안녕하십니까. 꿈꾸는 시니어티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일일 국회 본회의에서 추가 경정예산안이 의결이 되고 최종 확정이 되었습니다. 이 차 소상공인 방역지원금 지원 외에도 특고 종사자, 프리렌서 등 취약계층을 지원하는 내용이 있는데요. 기획재정부, 고용노동부 보도자료 내용 중에서 중요한 내용을 발췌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기획재정부 보도자료입니다. 고용노동부 보도참고자료입니다. 여기에서 나오는 주요 사업 집행 계획을 보겠습니다. 긴급고용안정지원금은 사업 공고는 삼월 초에, 기수급자 지급은 삼월 중순에 합니다. 신규 신청자 신청은 삼월 말에 받아서 지급 개시는 오월 중순에 합니다. 법인택시 버스기사 분야를 보겠습니다. 지자체 사업 공고는 삼월 초에, 지원금 신청은 삼월 중순에, 지급 개시는 삼월 말에 시행될 예정입니다. 돌봄 지원사항 보겠습니다. 요양보호사 한시수당 지급은 사월 초에, 장애인 활동 지원은 삼월 중순에, 가족 돌봄 지원은 삼월 말에 시행될 예정입니다. 그러면 구체적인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코로나십구 긴급고용안정지원금인데요. 지원 대상은 특고, 프리렌서 육십팔만 명이 되겠습니다. 구체적인 직종을 보게 되면 대리운전기사, 방문판매원, 방문교사, 방과후 교사 대부분의 직종이 포함이 되는데요. 이번에는 기존 지원 대상의 팔십오 퍼센트에 대해서만 지원을 실시합니다. 일부 직종이 제외되는데요. 제외 직종을 보겠습니다. 보험설계사, 택배기사, 가전제품 설치기사, 대출 모집인, 신용카드 회원 모집인, 골프장 캐디, 건설기계 종사자, 화물자동차 운전사, 퀵서비스 기사 이런 직종들이 이번에는 제외가 됩니다. 지원 규모는 기존 수급자는 오십만 원, 신규 수급자는 백만 원이 지원이 됩니다. 지원 절차는 신속한 지원을 위해서 기존 수급자 오십육만 명에 대해서는 별도 심사 없이 오십만 원을 바로 지급합니다. 신규 신청자 십이만 명에 대해서는 소득 감소 심사 후에 백만 원을 지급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참고할 사항이 하나 있는데요. 고용보험에 상시 근로자로 가입된 경우는 제외가 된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신청 기간은 추후 시행 공고 예정인데요. 삼월 사일경에 공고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 법인택시, 버스기사 소득 안정자금 백만 원 지원사항입니다. 법인택시는 어려운 택시업계 업황 등을 감안해서 법인택시 소속기사 대상으로 소득 안정자금 백만 원씩 지원을 하게 됩니다. 버스기사는 전세버스 및 비공영제 노선버스 기사 대상으로 소득 안정자금 백만 원을 지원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는데요. 동직종의 어려움을 고려하여 오십만 원 수준의 추가 지급 방안을 마련해서 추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 문화예술 맞춤형 종합지원사항입니다. 문화예술 활동입니다. 저소득 예술인의 안정적인 창작 환경 조성을 위해서 코로나십구 한시 문화예술인 활동지원금 백만 원을 지원합니다. 방역 분야입니다. 소규모 공연장 방역지킴이, 여행업계 휴직자 실직자를 활용해서 관광지 방역 지원을 합니다. 제작 지원입니다. 방송 영상 콘텐츠 제작 인력, 영화 제작, 배급 인력 등 콘텐츠 제작 지원을 하게 됩니다. 네 번째, 돌봄 지원 분야입니다. 요양보호사는 반복되는 코로나 진단검사 고충 등을 고려해서 요양보호사에게 이십만 원 수당을 한시 지급합니다. 장애인 활동 지원입니다. 장애인 확진으로 돌보미가 함께 격리 시에 돌봄 공백 방지를 위해서 활동 바우처 단가 일 일당 사만 팔천 원을 한시적으로 가산 지원하게 됩니다. 가족 돌봄 사항입니다. 오미크론 확산세에 따른 휴원, 휴교 등을 대비하여 가족 돌봄 휴가비를 지원하는데요. 일 오만 원씩 최대 십 일까지 지원을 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이십이 년 일 회 추가경정예산이 확정됨에 따라서 조만간 지원금이 지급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참고사항 한 가지 말씀드릴 텐데요. 내가 대상이 될까 안 될까를 고민하지 마시고 무조건 신청을 해보시라고 권장드리는 바입니다. 한번 선정이 되면 끝까지 지급이 지속되기 때문입니다. 아무쪼록 힘드시더라도 지금의 어려운 시기를 잘 이겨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동영상 주제는 이십이 년 추가 재난지원금에 관한 내용이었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